비가 막 그친 오후, 가볍게 젖은 초록의향기가 맴돌고 바람은 어딘가 상큼하게 마음을 일으켜 세웁니다. 조금은 쓸쓸한 선선함이 좋아 요아이를 꺼내 입었습니다. 바스락거리는 린넨 위에 작은 사각의 조각들이 조용히 모여 마치 오래된 필름처럼 시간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입고 서면 나를 둘러싼 공기가 조금 느려지고 발끝은 사뿐히, 마음은 고요히 내려앉습니다. 무심한 듯 단정한 단추, 그 아래로 흐르듯 퍼지는 치마 주름은 마치 어린 날의 봄날 오후 그리움 한 줌을 데려옵니다. 꽃이 피기 위해 아무 소리 없이 견뎌내는 시간처럼 이 옷도 그렇게 말없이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방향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